CTL 검사를 통해 상태에 맞는 치료를 시행할 수 있어 치료 성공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들병원 이제훈 원장입니다. 허리가 아프거나 목이 뻐근해서 병원을 방문하게 되면 MRI 검사를 해야 합니다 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진료실을 내원한 환자분들이 MRI 검사가 꼭 필요할까? 비용도 비싼데 꼭 필요한 검사인가요? 라는 물음을 많이들 가지실 텐데요. 오늘은 척추질환 진단 시에 MRI 검사가 꼭 필요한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MRI 검사는 자기공명 영상 검사로 기존의 영상 검사와 달리 방사선 피폭 없이 인체 내부를 정밀하게 확인할 수 있는 영상 검사입니다. 특히 디스크, 신경, 인대, 척수 등 연부 조직을 선명하게 보여주기 때문에 척추 질환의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검사 방법입니다. MRI 검사를 통해 엑스레이나 CT가 찾지 못한 병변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엑스레이 검사는 뼈의 구조를 확인하는 데 유용한 검사이지만 디스크 탈출, 신경에 눌린 정도와 인대 손상은 확인이 어렵습니다. CT 검사의 경우 뼈의 정밀한 구조는 확인할 수 있지만 신경 압박이나 디스크 연조직의 변화는 MRI만큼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치료를 위해서는 MRI 검사가 꼭 필요합니다. 또한 MRI 검사를 통해 디스크의 탈출 정도를 확인하고 어느 부위에 신경이 눌렸는지를 확인하고 비수술적으로 치료할 것인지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지 정확하게 확인하여 치료 방향을 결정하는 데 꼭 필요한 검사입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단순 허리 근육통이나 일시적인 허리에 발생한 뻐근함으로 병원을 방문하거나 증상이 가볍고 일상생활에 큰 문제가 없는 경우에는 엑스레이나 CT 검사만으로도 진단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꼭 MRI 검사가 필요합니다. 팔이나 다리 저림이 심한 경우, 힘이 빠지거나 감각이 무뎌지는 경우, 대소변 조절이 이상이 있는 경우, 계속적인 치료에도 호전이 없는 만성 통증이 발생한 경우, 수술이나 시술을 앞두고 있는 경우에는 MRI 검사가 필요합니다. 우리들 병원에서 시행하는 CTL 검사는 척추를 구성하는 목, 등, 허리를 포함하는 정밀 검사를 말합니다. 목, 등, 허리 전체를 한 번에 검사하여 디스크의 탈출, 인대 골화, 신경 압박 등을 종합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검사 방법입니다. 척추 질환은 여러 부위가 동시에 병변에 발생하거나 한 부위가 아파서 치료했지만 다른 부위에 원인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CTL 검사를 통해 병변의 정확한 위치와 범위를 확인하여 상태에 맞는 치료를 시행할 수 있어 치료 성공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MRI 검사는 척추 질환을 진단함에 있어 꼭 필요한 경우에 시행합니다. 정확한 진단이 있어야 정확한 치료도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시고 척추 질환 치료 잘 받으셔서 건강한 삶을 유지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